네, 반갑습니다. 닥터송의 사장만세 이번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이익소각으로 10억 벌어보자. 자, 이런 주제로 한번 볼 텐데요. 이익소각이 이 절세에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것은 많이 들어보셔서 아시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얼마만큼의 세금이 이 절세가 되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계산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배우자에게 증여 후 소각하는 것과 배당을 하는 걸 한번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억 원을 배우자에게 증여 후 이익 소각을 했을 경우 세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단 조건은 직전 10년간 배우자에게 증여가 없었다라고 가정을 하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증여액이 11억입니다. 그리고 증여공제가 6억이죠. 직전 10년간 증여가 없었기 때문에 6억입니다. 그러면 증여세 과표는 11억에서 이제 6억 원을 빼면 5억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5억 원에 대해서 증여세는 9천만 원이 나오죠. 5억 원까지는 20%니까, 그리고 누진공제 1천만 원 빼면 이제 9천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실효세율은 약 8.2% 정도가 됩니다. 8.2%. 즉 8.2%만 세금을 내고 11억 원을 이제 법인에서 인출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사실 뭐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되지 않는 분들, 그분들한테 2천만 원까지만 배당을 하더라도 15.4%죠. 그리고 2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나머지 소득과 합산해서 종합소득세가 최고 42%까지 이렇게 올라가도록 돼 있는데, 사실 8.2% 세금만 내고 법인에서 11억 원을 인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엄청난 혜택입니다. 그래서 굳이 이제 내가 증여 공제를 활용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이걸 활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죠. 활용을 하지 않으면 이제 그 세제 혜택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11억을 본인에게 배당했을 경우에 또 한번 세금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억 원을 배당을 하게 되면 이것은 뭐 제가 이미 다 소득세 계산식을 통해서 계산을 해 놨습니다. 약 35.21% 소득세가 나오게 됩니다. 11억 원 배당을 하게 되면 3억 8,700 좀 넘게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배당은 이제 종합소득 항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 건강보험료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약 7%의 이제 건강보험료가 추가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연봉이 이제 3,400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이제 근로자의 경우, 물론 뭐 대표이사님도 근로자이기 때문에 3,400이 넘어가게 되면 그 초과분에 대해서 소득 원액이라고 해서 추가적으로 또 건강보험료가 나오게 됩니다. 그게 약 7% 정도 되는데, 그게 약 7,700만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소득세와 건강보험료를 합산하게 되면 4억 6,400, 약 30만 원 정도, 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합산해 보면 약 실효세율은 42.2% 정도, 엄청난 세율입니다. 11억 원을 법인에서 인출을 하는데 배당이라고 하는 걸 선택을 하게 되면 42.2%의 실효세율이 나오게 된다. 증여 후 소각과 너무나 큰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절세 금액을 계산해 보면 약 9억 2,430만 원 나오게 됩니다. 10억 원 가까이 절세가 되는 거죠. 어떻게 그렇게 되냐면, 자, 이익잉여금을 환원할 때 4억 6,400과 9천만 원 차이, 약 3억 7,400만 원 정도의 절세 금액이 되고요. 그런데 내 이름으로 인출을 하는 게 아니고 배우자 이름으로 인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 주식을 배우자에게 증여해서 배우자 이름으로 인출을 했기 때문에 이 소득은 당연히 배우자 소득이 되게 되죠. 그래서 내 재산의 절반이 실은 배우자한테 넘어가게 된 겁니다. 내 재산의 일정 부분이 배우자한테 넘어가게 된 거죠. 그럼으로써 이제 상속세 한계세율이 50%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이 11억 원의 50% 정도가 실은 또 절세가 된 겁니다. 많은 분들이 계산을 할 때 미래에 발생하는 그런 절세 금액들은 잘 넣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까지 감안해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잉여금을 환원하는데 절세 금액이 약 3억 7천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미래에 발생할 상속세를 미리 줄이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게 약 5억 5천. 합산을 하면 약 9억 2,400만 원 정도의 절세 혜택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배우자에게 증여 후 소각은 매우 큰 절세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지금까지 사용하지 않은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 그리고 법인에 잉여금이 충분히 있다라고 하면 꼭 한 번은 활용해 봄직합니다.
그러면 이제 증여 후 소각은 반드시 배우자에게만 하는 게 아닙니다. 자녀한테 증여 후 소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즉 자녀가 미성년자일 경우도 있고 성년일 경우도 있는데, 미성년자인 경우는 자녀에게 증여 후 소각을 한 다음에 그 자금은 부모가 친권자로서 관리가 가능하죠. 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자, 성년이면 바로 이 성년인 자녀가 자금을 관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녀에게 증여 후 소각했을 때, 자, 세금이 어떻게 되는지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여액은 제가 5억 5천 정도로 가정을 했습니다. 5억 5천 정도로 하고요. 성년 자녀한테 직전 10년 이내에 증여한 이력이 없다라고 하면 증여공제 5천만 원이 적용이 되겠죠. 그래서 5억 5천에서 증여공제 5천만 원을 빼게 되면 증여세 과표가 5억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5억 원에 대해서 증여세는 당연히 9천만 원이고요. 실효세율은 16.4%가 나오게 됩니다. 실은 배당소득세만 하더라도 최고 42%, 주민세 빼고 42%까지 이제 소득세가 나오게 되는데, 이 증여 후 소각을 통해서 자녀한테 5억 5천만 원 정도를 증여 후 소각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실효세율이 16.4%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떤 세율보다도 낮죠. 그래서 만약에 배우자한테 증여 후 소각을 이미 실현을 했다라고 하면 이제는 자녀를 통해서도 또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5억 5천을 본인에게 배당을 했다라고 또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소득세가 31.24% 정도 나옵니다. 자, 1억 7,100만 원 정도 세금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건강보험료 소득 월액에 대해서 약 7% 정도 또 나온다라고 했죠. 그러면 이제 3,850만 원 정도가 또 건강보험료로 추가되게 됩니다. 합산하면 자, 2억 1천만 원 정도의 이제 소득세 플러스 건강보험료가 나오게 되고요. 이 소득세 플러스 건강보험료를 모두 세금이라고 가정을 한다라고 하면 실효세율이 약 38.2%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실효세율이 16.4%와 38.2% 엄청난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절세 금액을 계산을 하게 되면 이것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익잉여금 환원에 따른 절세는 2억 1천만 원 정도에서 9천만 원을 빼면 약 1억 2천만 원 정도의 절세 금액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5억 5천만 원이 나한테 오는 게 아니고 자녀한테 막바로 갔기 때문에 상속세 한계세율이 50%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2억 7,500만 원 정도의 이제 절세 금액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합산을 하게 되면 약 3억 9,500 정도의 절세 금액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법인에게 잉여금이 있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증여 후 소각을 제가 권유를 합니다. 그런데 증여 소각을 권할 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부채 비율이 높은 회사들입니다. 이제 부채 비율이 높은 회사는 부채 비율은 뭐죠? 자본분의 부채죠. 그런데 이익 소각을 하게 되면 이제 자본이 줄어들게 되죠. 자본금은 변동이 없습니다. 자본금은 변동이 없지만 자본이 줄어들기 때문에 부채 비율이 좀 올라갈 수 있는 위험성이 있게 되겠죠. 그래서 부채 비율이 높은 회사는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하고, 부채 비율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하면은 과감하게 실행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배우자에게 증여 후 소각하는 것과 그 다음에 급여로 가져갔을 때를 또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증여 후 소각과 배당을 제가 비교를 했었죠. 그런데 증여 후 소각과 그 다음에 급여, 이렇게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우자에게 11억 원을 증여 후 소각했을 경우, 자, 이런 경우에는 약 실효세율이 8.2%, 증여세는 9천만 원 정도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11억 원을 본인의 급여로 처리했을 경우 소득세가 약 41.77% 나옵니다. 11억 원을 급여로 가져가게 되면 세금이 4억 5,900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물론 뭐 이렇게 가져갈 일이 아주 특별한 회사 말고는 거의 없죠. 하지만 제가 이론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건강보험료는 회사에서 절반, 그리고 법인에서 절반 이렇게 내게 되죠. 그래서 7%의 절반인 3.5%만 이때 본인이 냈다라고 가정을 합니다. 그러면 3,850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소득세와 건강보험료를 합산하게 되면 약 4억 9,700, 이 정도 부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효세율은 약 45.3% 정도 나오게 됩니다. 자, 엄청난 세율 차이입니다. 8.2%와 45.3%의 차이입니다. 자, 금액으로 표현을 하면 9억 5,700만 원 정도의 세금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계산을 하는 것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자, 이익잉여금 환원에 대한 절세는 약 4억 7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게 되고요. 그리고 상속세 한계세율이 50%라고 가정을 하고 약 5억 5천 정도, 5억 5천 정도의 상속세 절세를 받게 되죠. 이렇게 해서 이 두 가지를 합산하게 되면 약 9억 5,700만 원 정도, 자, 이 정도의 절세 혜택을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때 제가 하나 고려하지 않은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급여는 이제 법인의 비용으로 처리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11억 원을 급여로 가져갔다라고 하면 이제 법인세 절세가 되게 되는데, 이때 이제 법인세 절세는 제가 따로 반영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이제 법인의 문제이기 때문에 법인세 절세는 따로 반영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자녀에게 증여 후 소각하는 것과 그 다음에 급여로 가져가는 것, 이렇게 또 비교를 해보면 자, 자녀한테 증여 후 소각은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자, 5억 5천 증여액 5천만 원 공제, 그러면 과세 표준이 이제 5억 이렇게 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증여세는 9천만 원, 실효세율은 16.4%, 이건 뭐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런데 5억 5천을 본인의 급여로 가져갔을 경우에는 소득세가 약 37.34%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약 2억 500만 원 정도의 소득세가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 이제 건강보험료 본인 부담금 3.5%, 약 7%인데 절반인 3.5% 정도만 부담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제 1,925만 원 이렇게 또 건강보험료를 부담을 합니다. 그래서 소득세와 건강보험료를 합산을 하면 약 2억 2,400만 원 정도의 이제 세금 부담이 있고요. 이걸 다 세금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제 실효세율이 약 40.8%가 나옵니다. 그래서 자녀에게 증여 후 소각했을 경우와 본인이 이 급여로 가져갔을 경우는 실효세율이 40.8% 대 16.4%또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절세 금액을 계산을 하게 되면 자, 이익잉여금 환원에 대한 절세는 2억 2,400에서 9천만 원을 빼면 자, 1억 3,400만 원 정도의 절세 금액이 나오게 되고요. 상속세 한계세율이 50%라고 가정을 했을 때 약 2억 7,500만 원 정도의 절세 혜택이 나오게 됩니다. 즉 절세는 지금 당장 내가 절세되는 금액도 있지만 지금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미래에 반드시 발생하는 이런 또 절세 금액도 있죠. 그래서 반드시 여기까지 감안을 해야 되는데, 실은 이제 상속이 개시되게 되면 실은 이렇게 피상적으로 보여지는 이런 절세 금액보다도 훨씬 더 큰 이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이제 어떤 그 부자들이 이제 사망을 하게 되면 대부분 이제 자산을 부동산으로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상속세를 낼 세원이 거의 대부분 없습니다. 보통 이제 1년에 몇 건씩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상속이 개시되고 나면 가족이 풍비박산되는 이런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 대부분이 이제 상속세를 낼 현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가족들 간에 엄청난 이제 싸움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항상 내가 건강하고 정신이 또렷할 때 이런 것을 이제 완벽하게 다 준비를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영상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가 총 4가지로 말씀을 드렸죠. 배우자에게 증여 후 소각했을 때 세금, 배당으로 가져갔을 때 세금, 이렇게 비교를 했었죠. 두 번째는 자녀에게 증여 후 소각했을 때, 그리고 그 돈을 이제 본인에게 배당했을 때, 이렇게 또 알아봤고요. 세 번째로는 배우자에게 증여 후 소각했을 때, 또 알아봤죠. 배우자에게 증여 후 소각, 그 다음에 본인의 급여로 처리했을 때 이렇게 또 비교를 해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녀에게 증여 후 소각, 그리고 그 금액을 본인의 급여로 가져갔을 경우, 자, 이렇게 네 가지로 제가 구체적으로 계산을 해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물론 이제 소득세 계산할 때는 소득공제나 세액공제는 제가 반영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말고 평상시에 가져가던 급여로 이미 소득공제나 세액공제가 이미 다 반영됐을 거기 때문에 참고로 제가 이걸 추가적으로 계산을 해 볼 때는 제가 반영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 텐데요. 이익소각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이제 내년 세법 개정안, 2021년도 세법 개정안에 이제 이 내용이 포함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뭐 바로 시행하는 건 아니고 2023년도부터 변경이 될 가능성도 있어요. 최종적으로 12월 달에 결정이 나게 되겠지만, 그래서 세금이라고 하는 것은 절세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그때그때 즉각 즉각 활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세금이 유리하게 바뀔 가능성은 매우 낮죠. 물론 뭐 유리하게 바뀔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그런데 관례를 보면 세금이 유리하게 변경됐다라기보다는 대부분 이제 불리하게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절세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하면 적극적으로 나서서 절세를 활용하는 게 유리합니다. 이게 미적미적 미루다 보면 세법이 변경돼서 영원히 활용 못하는 이런 경우가 이제 왕왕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절세는 절대 지켜보는 게 아니고 내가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때 좀 복잡하더라도 전문가를 동원해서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게 도움이 된다. 자, 이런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